2011년 IMO 기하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ABC의 외접원이 W이며, 삼각형 ABC는 예각 삼각형이다. 직선 L은 원 W에 접하는 직선이다. LA, LB, LC는 직선 L을 BCCA, AB에 대칭한 직선이다. L이라고 하는 것을 BC에 대칭한 직선 LA가 되겠죠. 그 다음에 CA, L이라고 하는 직선을 CA에 대칭한 거 LB가 될 겁니다. LC라고 하는 것은 AB에 대칭한 거, 요 직선이 LC가 되겠죠. LB와 LC와 LA, 직선 L이라고 하는 것을 직선 BC의 대칭, 따라서 각의 이등분선, 직선 BC라고 하는 거, 직선 BC라고 하는 것이 L과 LA의 교점을 A2 잡았을 때 그 각의 각이등분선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직선 BC라고 하는 건. 이때 세 직선 LA, LB, LC의 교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 LA, LB, LC의 교점으로 이루어진 교점을 LA, LB, LC의 교점을 LA와 LB와 교점을 C1, LB와 LC의 교점을 A1, A1, LC와 LA의 교점을 B1, 교점을 각각 A1, B1, C1이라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를 하고요. A2라고 하는 것은 L과 LA의 교점, L과 LA, LB, LC의 교점을 각각 A2, B2, C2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L이라고 하는 것이 1W에 접하는 직선이다라고 했으니까 L과 1W의 교점을 P라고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P라고 하는 거 접점이 되죠. P라고 하는 거 접점이 되고요. 따라서 대칭에 의해서 우리는 대칭에 의해서 B라고 하는 것은 점 P는 대칭이니까 외곽 이등분선이 될 겁니다. B1, A2, C2라고 하는 삼각형의 삼각형 B1, A2, C2의 방심이 될 거고요. A라고 하는 것은 A1, B2, C2의 방심이 될 겁니다. 삼각형 A1, B2, C2의 방심이 될 거고요. C라고 하는 것은 C1, A2, B2의 내심이 될 거예요. 각이등분선, 요 각이등분선은 요 각을 기준으로 보면 내각이등분선, 요 각을 기준으로 보면 외각이등분선이므로 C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 C1, A2, B2의 내심이 될 겁니다. 따라서 B라고 하는 것이 방심이 될 거니까, B라고 하는 것이 방심이 될 거니까 B, B1이라고 하는 직선은 BB1은 삼각형 A1, B1, C1의 내각 이등분선이 되죠. 이곳에 내각 이등분선입니다. 직선 BB1이라는 건 내각 이등분선이 될 거고요. 직선 AA1이라고 하는 것은 역시 삼각형의 내각 이등분선이다라는 얘기죠. 내각 이등분선이 되는 겁니다. 직선 CC1이라고 하는 것도 직선 CC1이라는 것도 내각 이등분선. 따라서 AA1과 BB1이라는 직선과 CC1이라는 직선은 삼각형 A1, B1, C1의 내심 I에서 만나게 되는 거죠. 따라서 내심이라고 하는 이 형태에서 보면, 내심이라고 하는 형태에서 보면, 각 BIC, 각 B1, I, C1의 형태는 B1, I, C1의 형태는 90 더하기 2분의 1의 각 B1, A1, C1의 입장이 되고요. A라고 하는 것이 삼각형 A1, B2, C2의 방심, 따라서 방심의 정의에 의해서 각 B, A, C라고 하는 요 각이 C2, A, B2라는 각하고 동일하고요. 요 각은 90 마이너스 2분의 1의 각 B1, A1, C1 각. 따라서 두 각을 합을 하면 180도가 되기 때문에 각 BIC 더하기 각 BAC는 180이 되죠. 180이 됩니다. 90의 2배이므로 180이 돼서 B하고 I하고 C하고 A라고 하는 것은 사이클릭이 되죠. 사이클릭이 됩니다. 따라서 BP가 접선, P가 접선이므로 BP와 CP를 연결을 해놓으면 각 BPC라고 하는 각 크기하고 각 BIC라는 각 크기가 서로 동일하다라는 성질이 나옵니다. 세 번째로 보면 <clears throat> 요각을 X, 요각을 Y, 접선과 현이 만나서 생기는 각을 X, 요쪽 B2P 접선과 PC가 이루는 각을 Y로 보면 요 접선과 현이 만나서 생기는 각은 현에 대한 원주가 요각이 X가 될 거고요. 요각을 Y로 보면 P, B, C가 Y의 형태가 되죠. Y의 형태가 됩니다. 삼각형 A1, B1, C1에서 A1, A1, B1, B1 내각을 C1, C1의 작은 C1으로 할게요. C1 각입니다. 빨간 거는 C1, C1의 형태로 보면 X 플러스 Y라고 하는 저 각의 형태가 삼각형 PBC에서 X 플러스 Y라고 하는 것은 180 마이너스 BPC가 되고요. BPC와 BIC가 같다라는 조건에서 N은 180 마이너스 각 BIC의 크기가 되고, 요놈은 삼각형 I, B1, C1에서 보면 B1 더하기 C1의 입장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X 더하기 Y는 B1 더하기 C1이 된다라는 거죠. LA, LB, LC의 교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외접원이 1W에 접한다라는 얘기예요. 1W에 접한다라는 얘기는 A1, B1, C1의 외접원이 1W에 이 외접원이 접한다라는 얘기죠. 그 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호 BAC 위에 있는 어떠한 점에 대해서 B, B1 요점을 Q로 결정을 해주면 B1QC의 요 각 크기가 B1QC의 각 크기가 A1, B1, Q, C1이 한 원 위에 존재를 해야 하므로 요 각과 B1, A1, C1의 각과 B1, Q, C1의 각의 크기 합이 180도가 되어야 한다. 따라서 요 각은 2배의 B1 더하기 2배의 C1의 형태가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2배의 B1과 2배의 C1의 형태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는 요 각을 각 B1, Q, C1의 크기가 Q를 각도를 할 겁니다. Q를 각도를 할 건데요. B1, Q, C1의 각 크기가 2배의 B1 더하기 2배의 C1의 형태가 되어야 되는데, 요 각의 크기는 B1 더하기 C1이 X 더하기 Y니까 B1 더하기 C1 더하기 X 더하기 Y가 되는 각을 잡아내야만 한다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A2, B, C라고 하는 직선이 각 P, A2, C1의 내각 이등분선.
요 각이 내각 이등분선이므로 우리는 요 각들을 합각의 형태로 잡아줘야만 하는데 B1과 X, C1과 Y가 동떨어져 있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일단은 X와 B1, X와 B1을 합각을 만들기를 할 건데, 합각의 형태로 만들려고 한다는 것은 전제가 한 삼각형의 내각을 만들 거고요. 그 삼각형의 내각을 외접원 이용해서 원주각의 형태로 만들 겁니다. 삼각형의 원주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은 논리가 있죠. 내접사각형에서 보면 X, Y, Z, W를 봤을 때 요각 세타와 요각 세타1의 크기가 세타와 세타1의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원주각의 형태가 삼각형 X, Y, W의 두 내각의 합의 형태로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합각을 만드는 방법이 일단 두 각을, 동떨어져 있는 두 각을 삼각형의 어느 삼각형 한 내각으로 만들고 한 삼각형의 내각 만들기를 하고요. 그 삼각형의 외접원을 이용해서 원주각에 대한 합각으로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기본 아이디어예요. 따라서 일단은 직선이 A2, BC라고 하는 직선이 PA2C1의 내각 이등분선이다라는 성질이 있어서 내각 이등분선은 대칭성이 있죠. 따라서 점 P를 직선 BC에 대칭 한 점을 P1으로 잡겠습니다. P라고 하는 것을 직선 BC에 대해서 대칭한 것을 P1으로 결정을 해주면 당연히 합동에 의해서 각 A2 P B라고 하는 요 X라고 하는 각의 크기가 각 B P1 B1과 동일하다라는 얘기예요. 요 각이 X가 되고요. 대칭에 의해서 N은 Y가 되겠죠. 다시 잡아보면 요 각은 직선이 A2, BC라고 하는 직선이 PA2C1의 내각 이등분선이다라는 성질이 있어서 내각 이등분선은 대칭성이 있죠. 따라서 점 P를 직선 BC에 대칭 한 점을 P1으로 잡겠습니다. P라고 하는 것을 직선 BC에 대해서 대칭한 것을 P1으로 결정을 해주면 당연히 합동에 의해서 각 A2 P B라고 하는 요 X라고 하는 각의 크기가 각 B P1 B1과 동일하다라는 얘기예요. 요 각이 X가 되고요. 대칭에 의해서 N은 Y가 되겠죠. 다시 잡아보면 요 각은 대칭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각 B2PC Y라고 하는 각은 C, P1, C1의 크기하고 동일하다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Y가 된다는 것고요. 또한 대칭에 의해서 사각형 PB, P1, C라고 하는 것은 카이트가 돼서 대각선이 각이등분선을 한다. 따라서 PBC라고 하는 요 Y의 각 크기가 P1, B, C의 크기하고 동일하고요. 동일하고 각 PCB라고 하는 X의 각 크기도 P1, C, B의 X의 각 크기하고 동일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 각도 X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대칭에 의해서 무슨 각들을 지금 네 각으로 만들었냐면 B1과 X는 삼각형 BB1, P1의 두 내각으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C1과 Y는 삼각형 C, P1, C1의 두 내각으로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각의 두 내각을 외접원을 이용해서 원주각의 합각으로 만들 거고, 역시 C1과 Y라고 하는 것을 두 내각의 원주각의 합각으로 만들어서 그 전체 4개의 합각은 이웃한 두 각의 크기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로 보면 삼각형 B, B1, P1의 두 빗각이 B1과 X, C, C1, P1의 두 빗각이 C1과 Y이므로 두 삼각형의 외접원의 교점을 작도를 할 겁니다. 외접원의 교점을 작도를 할 건데요. B와 B1과 P1 이 외접원과 C와 P1과 C1의 두 외접원의 교점을 Q라고 작도를 하겠습니다. 삼각형 B, B1, P1과 삼각형 C, C1, P1의 두 외접원의 교점을 Q이다라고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Q라고 결정을 해놓으면 B1, Q, P1이라고 하는 각 크기가 X 플러스 B1의 크기가 될 거고요. C1, Q, P1의 크기는 C1과 Y의 합 크기가 될 겁니다. C1과 Y의 합 크기가 돼서 각 B1, Q, C1이라고 하는 것이 두 각의 합의 형태가 되겠죠. B1, Q, C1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각의 합 크기가 돼서 요놈은 두 배의 B1, 두 배의 C1의 형태가 돼서 A1과 B1과 Q와 C1이라고 하는 것이 다 cyclic이 된다라는 외접원의 합 크기로 보면 저 네 개가 A1과 B1과 Q와 C1은 cyclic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A1과 B1과 A1과 B1과 Q와 C라고 하는 것이 다 cyclic이 된다. 그러면 이제 이 Q가 삼각형 ABC, A와 B와 C의 외접원 위에 존재함을 보이자라는 겁니다. 외접원 위에 존재함을 보이자라는 얘기인데요. P, B, C의 PBC의 삼각형의 밑각이 X와 Y가 되는 거죠. X와 Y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요가 B, Q, B1이라고 하는 것은 X가 되고요. C, Q, C1이라고 하는 것은 원주각으로 Y가 되죠. 가 B, Q, B1은 BQ, B1은 가 B, P1, B1, X가 되고 가 CQ, C1은 가 C, P1, C1, Y가 돼서 가 B, Q, C라고 하는 요 각 크기는 B1 더하기 C1인데 B1 더하기 C1이 X 더하기 Y죠. 요게 X 더하기 Y가 되고 요 각은 P, B, C 더하기 P, C, B의 형태가 돼서 P하고 B하고 Q하고 C라고 하는 것도 한 원 위에 존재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Cyclic이 되는 거죠. 따라서 P하고 I하고 C하고 A하고 Q하고 B라고 하는 모두가 6개의 점이 다 환원 위에 존재하는 cyclic이 형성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Cyclic 형성이 되죠. 이제 점 B에서 점 Q에서의 접선을 볼 겁니다. 점 Q에서의 접선을 직선 G라고 결정을 할게요. Q에서의 접선을 어느 외접원에 대한 접선이냐? 삼각형 A1, B1, C1의 외접원 접선을 G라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Q에서의 접선을 G라고 결정을 하고 Q 요 접선 위에 있는 한 점 T를 잡아볼게요. T를 잡아보고 B1, TQ라고 하는 것을 각 B1, T, B1, QT라고 하는 요 각을 QT라고 하는 것을 Z각이다 라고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요 각을 Z각으로 결정을 해보면 요 Z각은 A1, B1, Q, C 외접원에 있어서 B1Q라고 하는 것이 현이고 TQ라고 하는 것이 접선이므로 TQ가 접선이므로 접선과 B1Q라고 하는 현이 만나서 생기는 원주각은 B1Q에 대한 원주각 B1QT 이 저편각은 B1, C1, Q에 대한 원주각 Z각 크기하고 동일하고요. 요 Z각은 P1, P1, C, Q라고 하는 P1Q에 대한 원주각 요 각과 동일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저 Z각은 각 B1, C1, Q의 각 크기하고 동일하고요. 요 각은 각 P1, C, Q하고 동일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결론이 B, C, Q라고 하는 요 각 크기가 각 BCQ라는 각 크기가 X 플러스 Z가 되고, X 플러스 Z라고 하는 것은 B, Q, B1이 X이고 B1, Q, T가 Z이므로 B, Q, T의 각 크기하고 동일하다라는 얘기예요. B, Q, T의 각 크기하고 동일하다. N은 삼각형 QBC, 삼각형 QCB의 내각이고요. 내각이고, N은 Q에서 BQ와 BQC 삼각형의 내각, 요 각 크기가 요 각 크기 X 플러스 Z의 의미가 되는데요. X 더하기 Z의 의미가 되는데, 요 각의 크기가 BCQ의 내각의 크기가 BQC의 Q에서의 이루는 Q를 지나는 직선과 BQ가 이루는 각 크기하고 동일하다는 얘기예요. BQT하고 동일하다. 따라서 QT는, 직선 QT는 삼각형 QCB의 외접원 접선이다라는 얘기죠. 증명이 된 겁니다. Q라고 하는 것이 A, B, C 삼각형의 외접원상에 존재하므로 Q에서의 접선은 1W의 접선이 될 거고 Q에서의 접선이 BCQ의 원주각 크기하고 동일하다. 즉 Q는 A1, B1, C1 외접원상에 있으며 직선 G라고 하는 것은 그 Q에서의 접선이 되며, Q라고 하는 것이 A1, B1, C1과 A, B, C 삼각형의 외접원의 교점인데, 그 Q에서의 접선이 다시 A, B, C 삼각형 외접원에 있어서의 접선이다. 그러함으로 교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 A1, B1, C1의 외접원이 1W, 1W라는 것은 삼각형 ABC의 외접원입니다. 1W의 접함을 증명할, 어디에서? Q에서 접함을 증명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으로 2011년도 IMO 기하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